추운 날인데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잠을 깨우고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셨습니다. 다 같이 찬송가 412장 같이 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12장입니다. 내 영혼의 그극히 깊은 데서 412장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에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아멘. 자, 성경 말씀 요한 2서 1절부터 6절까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뒤편에 있습니다. 요한 2서 1절부터 6절까지 394면 정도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394면 요한 2서 1절부터 6절까지. 자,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하노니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요 나뿐 아니라 진리를 아는 모든 자도 그리하는 것은 우리 안에 거하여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진리로 말미암음이로다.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 너희 자녀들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쁘도다. 부녀여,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같이 네게 쓰는 것이 아니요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라. 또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이요 계명은 이것이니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바와 같이 그 가운데서 행하라 하심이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요한 2서 말씀이죠. 1절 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하노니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요 나뿐 아니라 진리를 아는 모든 자도 그리하는 것은. 자, 내가 이제 직분을 받고 또 너희들을 사랑하면서 이렇게 편지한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우리 안에 거하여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진리로 말미암음이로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안에 거하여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진리, 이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예수님입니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했죠. 예수님으로 인해서 이 사도 요한도 장로, 그러니까 교회의 지도자의 직분을 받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또 예수님으로 인해서 택함받고 사랑받고 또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이제 근본적인 변화가 시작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안에 거하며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실 분으로 이렇게 지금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마음을 열고 그분을 모셔드리면 그분이 우리와 동행하시면서 우리 안에 거하면서 영원히 거하십니다. 그분은 우리 안에 거하고 또 우리는 그분 안에 거하는 신비한 <clears throat> 연합의 관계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그냥 혼자 있어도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시는 것을 느낍니다. 또 우리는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을 또 느낍니다. 신비한 그 연합의 관계가 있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 사랑을 행동으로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하늘 영광을 버리고 낮아지셔서 이 땅에 오시고 또 사람과 함께 거하시고 십자가에서 우리 모든 죄를 짊어지고 돌아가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길이 열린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인해서 우리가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님이 우리 안에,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는 놀라운 은총 속에 사는 것입니다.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십니다. 우리는 홀로 따로 떨어진 삶이 아니라 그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와 동행해 주시고 또 우리가 기도하면 그저 직통 전화 받듯이 우리 안에 계시면서 내가 여기 있다 그래가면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 우리에게 음성 들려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안에 거하시는 주님과 동행하며 그분과 대화하며 그분의 도움과 긍휼하심을 입고 삽니다. 이 모든 것이 가능해진 이유는 바로 우리에게 조건이 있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무엇을 성취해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로 작정하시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십자가를 통해서 그 길을 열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또 3절에 보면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진리와 사랑 가운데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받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확대해 가면서 얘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은혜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격이 없고 부족한 사람들이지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은혜를 받고 사는 것입니다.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받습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그래서 죄는 하나님께 갚지 못할 빚을 진 것과 같습니다. 그 빚이 너무 커서 우리의 힘으로는, 우리의 모습으로는 갚을 수 없었는데 예수님께서 자기 목숨으로 그 빚을 갚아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용서와 은혜를 경험하며 삽니다. 은혜는 조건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서 값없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목숨을 우리를 위해서 내놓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자격이 없어도 그 은혜를 누리면서 사는 것입니다. 은혜는 온전히 그리스도를 통해서 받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조건이 없으니까 우리가 잘났으나 못났으나 그것은 은혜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열고 예수님의 은혜에 벌려놓으신 것을 우리가 받아들이기만 하면 은혜는 언제든지 값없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인해서 그렇습니다. 또 보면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그랬는데 긍휼도 예수님을 통해서 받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긍휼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구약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또 긍휼의 하나님으로 묘사하는 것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긍휼이 절정으로 그리고 결정적으로 나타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절정에 이르고 결정적으로 영원히 나타난 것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제물이나 번거로운 제사 절차가 필요하지 않게 됐습니다. 구약에는 하나님의 긍휼을 입으려면 제물을 가지고 제물을 통해서, 그렇죠, 이 하나님께 긍휼을 구해야 됐는데 더 이상 그것도 필요 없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는 별도의 제사가 없이 제물이 없이 긍휼을 입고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긍휼을 언제나 어디서나 경험하며 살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동물의 피를 흘려서 제사 드리지 않아도 됩니다. 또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이제 제물하고 이런 거 싸들고 이 성전에 가지 않아도 되게 됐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길이 되시고 진리 되시고 생명이 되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연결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제물이 되시고 하나님을 만나는 처소인 성전이 되시고 영원한 제사를 드린 대제사장이 되셔서 자기를 영원한 제물로 드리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무슨 조건을 만든다거나 우리가 무슨 노력을 한다거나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긍휼의 절정이신 예수님의 희생과 예수님의 자신을 드림을 우리가 보면서 이제 그 긍휼을 예수님을 통해서 얻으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죄인이든 뭐 조금 선한 사람이든 아니면 잘난 사람, 못난 사람, 가난한 사람, 부한 사람, 배운 사람, 못 배운 사람 할 거 없이 예수님을 의지해서 죄를 용서받고 긍휼하심을 받으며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5절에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15절 16절에 보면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는 분, 동정하시는 분이다. 그래서 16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긍휼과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받는 것입니다. 놀라운 은혜이고 축복입니다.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으로 인해서 주님의 긍휼을 바라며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가면 우리의 허물도 용서받고 우리의 약점도 채움받고 하나님의 긍휼을 날마다 순간마다 어디서나 누리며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긍휼을 얻습니다. 또 이 세 번째 보면 평강도 예수님으로 인해서 누리고 삽니다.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그랬습니다. 그렇죠? 세상에는 참 평강이 없습니다. 걱정과 근심, 불안뿐입니다. 전쟁과 미움, 시기, 질투가 만연합니다. 힘 있는 사람들은 자기 힘으로 힘없는 사람들을 누르고 그러면서 삽니다. 요즘에 중동에서 참 벌어지는 일을 보면 얼마나 가슴이 아픈지 모르겠습니다. 그 사람들 자유를 달라고 그렇게 시위하고 거리에 나와서 맨손으로 그러는데 이 총칼 든 군인들이 총을 뒤에서도 쏘고 그래서 뭐 수천 명이 죽었느니 12,000명이 죽었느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세상은 우리를 그냥 놔두지 않습니다. 세상과 마귀는 자꾸 우리를 근심과 걱정, 미움과 불안, 그렇죠? 서로 증오와 질투 속으로 몰아넣습니다. 그래서 참 평안은 세상에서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세상 속에서도 참 평강과 평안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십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에 보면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을 줄 테니까 너희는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고 이 평안을 누리며 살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에 보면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풍파와 고난이 우리를 찾아오지만 그러나 거기에 휩쓸리지 않고 그것에 의해서 완전히 쓰러지지 않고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세상을 이기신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고 마음을 붙들어 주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해서 그러한 은혜와 긍휼, 평강을 누리는 사람들입니다. 그러한 은혜를 받는 사람들은 어떻게 삽니까? 그 은혜와 평강을 충분히 누리고 그 은혜와 평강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랑의 삶이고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러한 은혜를 누리고 사는 사람들이니까 5절 6절에 사랑하며 살라고 그렇게 권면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입니다. 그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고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신비한 연합 가운데 삽니다. 그로 인해서 주님의 은혜와 평강과 긍휼을 맛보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통한 이 은혜에 흠뻑 젖어 살고 그 은혜와 긍휼, 평강을 나누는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은 걱정과 근심으로, 미움과 시기 질투로, 두려움과 그런 거로 우리를 몰아세우지만 주님 안에 참 은혜와 긍휼과 평강, 주님과의 동행 속에서 주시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기도하면서 그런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시고 그 은혜를 하루 동안 풍성히 누리고 나누며 사시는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에는 참 평안도 긍휼도 은혜도 없지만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지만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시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사랑해 주셔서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평강을 누리며 사는 것으로 인하여 감사합니다. 조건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있는 줄 압니다. 오늘도 그 은혜와 긍휼과 평강을 우리가 구하며 의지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임해 주시고 우리 마음속에 더 확실하게 임해 주셔서 사랑의 음성 들려주시고 우리에게 평안과 기쁨과 능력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걱정과 근심, 기도의 제목도 가지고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 근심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께 맡기며 나아가오니 오늘 이 시간이 주님의 기쁨과 평안과 긍휼이 회복되는 시간 되게 하시고 삶 속에 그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